아, 전에 영상 찍다가 선발이가 내가 너무 짧아. 그래가지고 좀 긴 선발이를 샀는데, 와, 몇 번 쓰지도 않았는데 덜렁덜렁거려. 아, 자, 이게 그, 어, 와리게임. 중형차도 털어간다는 그 와리게임. <clears throat> 전에도 내가 이거 한번 해서 개털렸는데. 그래도 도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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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는 초반 행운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어씨, 놀자리에서 안 놓고 좀 다 갖고 와서 그러냐. 자, 와리. 자, 중형차. 어, 저 안쪽은 아니고 이제 바깥쪽. 이 기계마다 달라. 그래가지고 왜 좀 덜 흔들리는 것 같지, 와리가? 아, 바깥쪽, 바깥쪽에서 한번 쉬고. 자, 어, 이번 많이 흔들린다. 그렇지, 많이 흔들릴 때 무조건 바깥쪽이야. 투터치 준비. 누세요. 그렇지. 내가 초반 행운이 좋아. 아. 자, 이십팔에서 삼십칠 있는 건데, 쪼고, 고스톱 치듯이 짜가지고, 몇 번이야? 삼십. 잠깐 상품 보고. 뭔가 주방용품 같은데, 내가 저거 마누라 갖다 주면 욕먹을 것 같아. 어디서 애기들 그, 뭐라 그러지? 그 문방구에서 파는 장난감 갖고 왔다고 혼날 것 같아. 아씨, 나 또 뽑기 하면서 이런 경험도 처음이네. 자, 그럼 좋은 거 뽑아가면 되지? 저기 보니까 그 토스터기 그 오븐이라고 하나? 그런 거 있더라고. 그게 이거였나? 아. 자, 초반 행운, 그래. 아, 그래. 어, 너는 벽이다. 너는 블럭이다. 얘가 가는 거를 튕겨서 굴러가지 못하게 하는 너는 블럭이다. 아, 오늘 뭔가 내가, 아, 그렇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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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꼭 아쉽게 거기서 놓냐. 자, 이거 내가 아까 뽑았잖아. 많이 흔들릴 때. 그렇지. 많이 흔들릴 때 바깥쪽이에요. 조금만 끌고 한 번 더. 아이씨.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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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터치 좀 하나, 둘, 보세요. 아이씨. 이번에 이게 이, 이쪽으로 들었을 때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찍기가 잡혀 있어가지고. 자, 바깥쪽. 아유, 씨. 너무, 너무 흥분했어. 엄마. 아씨. 확실히 와리 게임이 돈을 쪽쪽 먹어. 뭔가 블럭 쌓기를 하면 이제 중간중간 막 생각하고 뭐하고 하니까 게임 한 판 한 판이 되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이런 게임은 막 시간 바깥쪽에 근데 왜? 자, 다시 한 번 더. 아, 바깥쪽으로 이빠이 쳤을 때. 알았어, 다시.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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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이거 또 삐걱삐걱거리네. 그렇지. 바깥쪽으로 이빠이 쳤을 때. 아, 와리 각이 약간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조금만. 아, 이거, 이거, 여기서 또 투투 차면 또 밖으로 던진다고. 아, 너무 깊숙이 잡았어. 끝에만 이렇게 싹 잡아야지. 안으로. 아, 욕심이 아주 그냥. 자, 너도 벽이다. 그렇지. 자, 너도 벽이다.
아씨, 벽에 튕겨서 왜 또 안으로 가냐. 너무 가까우니까 얘를 하나를 끌고 가자. 아, 필름통을 잡아서 더 힘이 나온다고? 힘은 대박이다. 와리게임 치고. 아, 띡 가 아니라 한 템포 쉬고 이쪽에서. 그렇지. 여기 타이밍 완벽히 잡았어. 그렇지. 내가 몇 번이고 맨날 내가 아닌데 이게. 아씨, 이게 아이. 뭐야, 나 만원 문제 얼마 안 됐는데? 잠깐 전화. 여보세요? 아니, 아직 다 안 했죠? 아직 밖에 있죠? 아씨, 너무 안에서. 여보세요? 자, 문제는 내가 계속 각 안에서 친다는 거야. 아우, 왜 이렇게 전화가 오냐. 아, 전화가 왜 자꾸 와. 자, 이거 갖고 가. 이걸 드리블로 갖고 가냐? 아니야, 여기가 계속 저 안에까지는 갖고 가서 노니까 그냥 정타로 잡아봐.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전화 왜? 어? <laughs> 어, 오빠 오늘 늦어. 어, 아빠 집에 아직 안 갔죠. 야, 야, 두 번 놔야 되는데 터치를 한 번만 했어. 아씨. 쟤 깊게 잡지 말고 짧게 잡으라고! 어? 두 번 했는데 왜 다 올라가서 나? 내가 잘못한 거야? 아, 전화는 계속 오고 방해하고, 응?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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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뭔가 집중력 지금 감퇴. 짧게 잡아, 짧게. 아, 씨, 뭐가 문제지? 아, 계속 집게가 내가 요, 여기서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 내가 와리를 치고 있네. 그럼 더 안으로 들어가.
그렇지. 내 문제점은 알았어. 내가 계속 이게 소심해져. 와리를 치면서 저, 저기 걸릴까봐. 내가 그전에도 그랬는데 또 그래. 계속 소심해져가지고 계속 밖에서 치는 거야. 그러니까 밖에서 치니까 이게, 이게, 이게 여기가 출구하면 이게 집게가 이렇게 갖고 가서 놔야 되는데 이게 이 자리니까 여기서 이러고 해서 놓으니까 그냥 이 자리에 떨어지지. 아씨. 아, 잠시 잠깐 메인인 줄 알고 설레었다. 이십팔 번. 아씨. 내가 이게 소심해져, 사람이. 아. 자. 다음은, 어, 얘 잡으면 무조건 저 앞에까지는 가니까 정타로 잡아보자. 정타로. 이게 집집마다 세팅이 달라. 거의 대부분 이렇게 놔야 되는데, 아니, 이거는 걸리질 않았어. 이건 그냥 내 잘못. 자, 잡지? 또 왜, 그렇지? 자, 그러면 이 자리에서 안 놓고 갖고는 가잖아. 왜 안 갖고 가니, 근데. 아이씨. 또 내가 또 분석을 잘못한 거야? 자, 들고 안 갖고 가는구나. 음. 내가 잘못 알았네. 그럼 얘는 아까 계속 바깥쪽에서 잡은 건 처음 잡았던 게 다 갖고 가서 놨잖아. 그, 그 다음에 멀리서 잡은 것도 다 갖고 가서 놨고. 봐봐. 자, 그래. 너를 와리로. 자, 여기서. 아씨, 또 좌우측 와리가 또 헷갈리네. 이거 봐. 또 출구하면 나는 여기서 쳤는데 여기서 끝나 있잖아. 그럼 더 안 해. 아씨, 이번엔 왼쪽. 아니, 아, 또 빨렸어, 씨. 아, 내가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계속 내가 꿍시렁꿍시렁 욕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 아, 바깥쪽 아니고. 그래서 욕을 안 해야지 하는데 이게 게임을 하면은 욕이 나와. 야, 내려가! 야! 아, 이게 와리만 하면 사람이 되게 소심해지네. 아, 씨. 근데 또 와리가 재미는 있어. 재미가 있어서 안 할 수도 없고. 자. 아, 그 드리블이랑. 아, 저 안에서 쳐야 되는구나, 드리블 칠 때. 내가 다음에 이 집 또 오면은 내가 이 동영상 꼭 다시 한번 볼 거야. 그래서 안에서 치는지 밖에서 치는지 이거 다 해가지고 그러고 해야지. 계속 맨날 당하고 또 당하고 그냥 나, 나, 나 거기서 놀라고! 오면서 놀라고 집어 던지라고 안으로. 씨. 자, 그래서 밖으로, 아, 이번엔 흔들질 않았네. 자, 자, 이 드리블 얼마나 기가 막혀. 아, 그냥 그 자리에서 밖에 나. 그렇지. 자, 상품 하나 또 나왔어. 자, 좀 더 안으로. 나의 생각과 다르게. 아씨, 나 이거 어디서 났지? 아, 닭대가리 또, 또 까먹었어. 아씨, 이거 한 판 남았는데. 저거 투터치면 돈은 넣어야지. 자, 나의 바깥, 바깥은 아니고.
아, 바깥하고 한 템포 쉬고 했던 것 같은데. 자, 한, 그렇지. 밖하고 한 템포 쉬었는데, 어, 이거는 그래, 그래. 이거 봐. 또 저기 있잖아. 아, 내가 되게 소심해진다. 아, 왜 또 회오리 치면서 치냐. 아, 씨. 내, 내가, 내가 손가락을 튕겼어. 내 잘못이야. 자. 아씨. 자, 다시, 다시. 아니, 이 집에 또 예민한 게, 그, 사람 약, 아니, 아! 아씨. 와리를 치는데 저 줄이 계속 툭툭 걸리니까 반동이 바뀌어. 아, 나 저, 맨날 저기에 걸려. 그렇지. 아, 이게 또 상품함이. 그렇지. 아. 흥분하지 말고 차분하게. 자, 흥분하지 말고 차분하게 이십육 번 가자. 오늘 돈 많이 빨렸다. 이십육 번? 몇 번이야, 몇 번이야, 몇 번이야? 또 사장님이 돈 벌었다고 나에게 우승 트로피를 주네. 아씨. 자, 드리블로 갖고 간다 생각하고. 아, 이 집은 반대편인데 이거 또 까먹었어. 내가 갖고 갈 자리에서 반대로 가야 돼. 여기서. 그렇지. 자, 반, 반대서, 반대에서. 그렇지. 나이스. 그냥 놔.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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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아니, 왜 그 자리에서 놓고 왜 그 자리에서 찍기질 하냐고. 아. 내가 이 투터치의 기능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잘못된 것 같아. 아, 반, 반대로 한다면서 왜 또. 아. 반대, 반대. 자, 흥분하지 말고. 그렇지. 끌고 오고 나. 아니, 그 자리에서 놓으라고. 나 이거 눌렀잖아. 한 번 놓으면 안 놓는 거야? 두 번 놔야 돼? 아, 다시, 다시 흥분하지 말고. 반대에서 놓고. 그렇지. 끌고 와서 놔. 아, 한 번 아니라고. 씨. 기껏 안으로 다 집어놨는데 다시 또 굴러내려오면 어떡해. 아, 이럴 땐 머리 할 겸 멀리 있는 거. 드리블 할 때 반대. 그 다음에 와리 칠 때 앞뒤 와리는 한 템포 쉬고. 자, 자, 좌우측 와리 왔어. 좀 더 안에서. 나의 생각보다 안에서. 근데 이게 좌우측 와리는 가는 데야, 오는 데야. 내려가, 내려가! 야, 씨! 나 이거 아까도 당했는데 또 당했어. 자, 좌우측 와리. 흥분하지 말고. 좀 더 안에서 쳐. 자. 아, 이제 와리 타이밍 보라. 아, 이거 내가 잘못한 거야? 아, 깊게 치면 안 된다. 알았어, 알았어. 하나 배웠어. 집게를 많이 안 들고, 많이 안 흔들면, 아씨.
아씨, 초반에 잘 뽑아놓고 막판에 완전 개박살났네. 아, 트로피. 딸깍이 아니길 바랬는데 다른 상품 나오라고. 이건 뭐야? 스타벅스인데 캠핑 박스? 아. 뭐야? 뭔가 써있게 스타벅스도 있고 캠핑 박스라는데 뭔지 모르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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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처음에 뽑은 거. 집에 갖고 가면 이거 어 장난감 사왔다고 혼날 것 같아. 아, 아닌가? 사랑받겠다. 여기다 퐁퐁이랑 물을 집어넣고 설거지하는 거네. 손에 물 안 묻히고. 어, 요거 좋다. 요거 좋다.